영양제 많이 먹잖아요. 그리고 뭐 어떻게 먹어라 말아라 말들도 많고. 그런데 건강 궁금증은 많은데 인터넷에 검색해도 정확한 정보를 찾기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저 Daewoong제약 온라인 홍보팀 인턴 아르미가 해결사가 되기로 결심했습니다. 박수! <laughs> 전문가를 직접 찾아가기로 했죠. 그럼 지금 바로 선생님을 찾아가 볼까요? Let's go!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저는 아름이라고 합니다.
아름이 반가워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근데 아름이 오늘 저를 왜 찾아온 거예요?
네, 오늘은 바로바로 영양제에 대한 궁금증을 가지고 선생님을 찾아왔습니다.
와, 그렇다면 정말 잘 찾아오신 것 같은데요?
선생님, 그럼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현고은 약사라고 합니다. 오늘 아름이 만나서 반갑고요. 여러분도 정말 반갑습니다.
우와! <laughs> 그럼 바로 첫 번째 질문 들어가겠습니다. 선생님, 제가 꿀을 정말 정말 좋아하는데요. 꿀에도 종류가 진짜 많거든요. <clears throat> 목청, 석청, 토청. 그래서 아카시아 꿀은 이렇게 피부에 양보해서 천연팩으로 사용하고, 토종 석화꿀은 너무 아까워서 이렇게 조금씩 차로 마시고. <laughs> 근데 보니까 영양제도 종류가 진짜 많더라고요. 비타민, 오메가, 철분, 정말 종류가 많아서 언제 어떻게 먹어야 될지도 모르겠고, 사실 어떤 성분으로 어떻게 좋은지도 잘 모르겠어요. <laughs> 혹시 연령대별로 먹어야 될 영양제에 대해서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그럼 아름이는 지금 몇 살이에요?
저요? 10살! 곱나이로 이제 다 컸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비타민 B군으로 대표되는 종합 비타민, 칼슘, 마그네슘 베이스의 미네랄, 유산균을 영양제의 기본으로 꼽습니다. 비타민 B군은 에너지 대사의 기본이 되고 현대인들의 식이에는 비타민 B나 미네랄이 부족해지기 쉽기 때문이거든요. 또 유산균은 면역의 기본이 되기도 하고, 저는 잘 먹고 잘 자고 잘 사는 것이 건강의 기본인데, 그렇기 때문에 그 중에서는 유산균이 꼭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것들은요, 나이에 상관없이 기본적으로 꾸준히 드시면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피로감이 심하다면 밀크시슬이나 이담작용이 있는 간 영양제를, 만성 염증이나 심혈관 질환이 걱정된다면 오메가3나 노화를 걱정한다면 비타민 C나 글루타치온과 같은 항산화제를 복용하는 것을 추천하는데요.
사실 이런 부분들을 성인에게 주로 권합니다. 30대 이후 삶의 무게가 느껴지는 어른들은요, 간영양제를, 중장년층 이후에는 오메가3나 비타민C, 글루타치온 이런 항산화 성분을 추가하시면 좋겠죠. 사실 그런데요, 이 몸에 좋다는 것을 다 챙겨 먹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본인의 영양 상태나 기저질환에 따라서 전문가 상담을 통해서 꼭 필요한 성분을 추천받아서 복용하는 것을 권장하고요. 모두에게 다 좋은 영양제는 없습니다. 나에게 맞는 영양제가 제일 좋은 영양제입니다.
선생님, 제가 얼마 전에 병원을 다녀왔는데요. 비타민 D가 부족하다고 하더라고요. 아마도 제가 겨울잠을 많이 자서 그런 걸까요? <laughs>
아름이, 근데 병원은 안 무서웠어요?
네, 의사 선생님이 엄청 잘해주셨어요. 그리고 제가 종합 비타민을 챙겨 먹고 있었는데 부족하다고 나와서 이럴 경우에는 비타민 D를 추가로 챙겨 먹어야 할까요? 그리고 비타민 B나 뭐 다른 것도 더 먹는 게 좋나요?
아름이가 햇빛을 많이 안 받아서 비타민 D가 부족했나 봐요. 사실 한국인의 대부분이 비타민 D가 부족하고 적절하게 햇빛을 쬐어도 겨울에는 비타민 D 합성 능력이 떨어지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야외 활동이 적은 직장인, 수험생, 또 폐경 이후의 여성이나 70대 이상의 노년층은 체내 비타민 D가 부족할 가능성이 높아서 비타민 D를 보충하는 것을 고려할 수는 있습니다. 우선 종합 비타민이라고 하면은요, 비타민 A, B, C, D, E 등의 5가지 항목을 포함한 경우를 말하는데요. 보통 종합 비타민은 함량이 1일 영양소 기준치의 30% 이상만 함유하면 돼서 함량이 낮은 경우가 많습니다. 다양한 영양 성분 및 미네랄 공급이 목적이라면 종합 비타민을, 에너지 대사나 피로 회복의 목적이 있다면 고함량 비타민 D를 선택하시는 게 좋은데요. 최근에는 눈 영양제나 비타민 D를 별도로 복용하는 경우가 많아서 이런 경우에는 고함량 비타민 D를 함께 선택하는 것도 한 방법입니다. 무조건 하나가 더 좋은 것은 아니고요. 본인 상태에 맞는 제품이 좋은 거기 때문에 전문가와 상담을 통해서 맞는 제품을 선택하시면 좋겠습니다.
아, 그렇구나. <laughs> 정말 감사합니다. 사실 저희 R&D 오빠가 연구원이거든요. 그런데 비타민 D를 많이 먹으면 오히려 안 좋다고 하더라고요. 도대체 얼마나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오, 오빠가 연구원이에요?
네, 오빠는 Daewoong제약에서 신약 개발하고 있어요.
그렇군요. 비타민 D는 원래 뼈 건강 때문에 많이 관심을 가지다가 최근에는 면역이나 염증 반응에도 관여한다고 알려져서 많이들 챙겨 드시거든요. 비타민 D가 결핍되면 뼈에도 문제가 생기지만 알레르기가 생기기도 하고 만성염증의 위험이 높아지기도 합니다. 비타민 D는 햇빛을 쐬면 저절로 만들어지는데요. 매일 낮에 1, 20분 정도 햇빛을 쐬고 생선이나 유제품을 식이를 통해서 적절히 섭취하면 비타민 D를 따로 보충해줄 필요가 없다고는 알려져 있습니다. 사실 이 비타민 D는요, 혈중 비타민 D 함량을 측정한 후에 적절한 용량을 권고받아서 보충하는 것이 제일 좋은데요. 건강한 성인을 기준으로 했을 때 30 나노밀리리터에서 100 나노밀리리터 사이로 유지되는 것이 제일 좋습니다. 통상 비타민 D의 하루 적정 섭취 용량은 400에서 800 IU입니다. 체내 비타민 D 농도가 낮은 경우에는요, 6개월에서 12개월 정도 1000에서 1500 IU 정도를 섭취하는 것을 권장하는데요. 비타민 D가 너무 많을 때 부작용이 심각한 것은 아니지만 비타민 D를 너무 고용량으로 복용을 하거나 체내의 비타민 D 농도가 높아지면 식욕부진, 설사, 구역, 구토, 고칼슘 혈증 등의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또 비타민 D는 지용성이라서요, 소변을 통해 배출되지 않아서 너무 고함량으로 섭취하는 것은 피하는 것이 좋겠죠?
비타민C도 마찬가지인가요? 요즘 메가돈스인가? 그런 얘기도 많이 본 것 같아요.
요즘 비타민C 정말 많이 챙겨 먹죠? 그런데 이 비타민C는요, 반응성이 높아서 한 번에 왕창 진하게 이렇게 먹기보다는요, 하루 용량을 두세 번에 나눠 먹는 것이 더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요즘 메가도스 이야기도 정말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고함량 비타민 C를 하루에 3번 정도로 드시는데 이런 메가도스가 효과가 있다는 연구도 있고 실제로 드시고 너무 좋았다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반대로 드시고 정말 불편해지셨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더라고요. 저는 뭐든 과하면 부족함만 못하고 어떤 영양 성분이든 100명이 드셨을 때 100명 모두에게 다 좋아요 라고 할 수 있는 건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메가도스도요, 잘 맞는 분들에게는 좋지만 신장 기능이 떨어져 있거나 위장 기능이 떨어지신 분들 중에는 안 맞을 수도 있으니까 유행이라고 해서 무조건 따라하는 건 금물이에요.
금물입니다.
선생님, 영양제는 매일 같은 시간에 먹으라고 하잖아요. 그런데 꼬박꼬박 챙겨 먹기도 어렵고, 저 같은 경우에는 겨울잠을 자게 되면 한 번에 챙겨 먹기가 어려워서 잠자기 전에 한 번에 왕창 먹은 적도 있어요. 그런데 영양제를 매일 같은 시간에 매일 똑같이 그렇게 꾸준히 먹는 게 좋을까요?
겨울잠이요? 혹시 알람을 맞췄다가 중간에 일어날 수는 없겠죠? <laughs>
안 돼요. 겨울잠은 지켜주세요.
저는 영양제는요, 아름이 말대로 가급적 꾸준히 섭취하라고 권장합니다. 특히 물에 녹는 수용성 비타민의 경우에는 몸에 쌓이지 않고 땀이나 소변으로 배출되기 때문에 매일 적정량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지용성 비타민의 경우에는요, 체내에 축적되기 때문에 또 너무 고함량을 장기간 섭취하는 것은 지양해야 합니다. 따라서 좋다고 무조건 고함량 제품을 길게 복용하기보다는요, 적절한 용량을 섭취하는 것이 좋은데요. 피곤하거나 해서 드시는 비타민 B군과 같은 제품은 한두 번 먹었다고 해서 그 피로감을 싹 없애기는 어렵기 때문에 너무 피로한 날은 평소 먹던 영양제에 부스팅할 수 있는 다른 성분을 추가해서 먹어볼 수 있고요. 평소 본인에게 필요한 영양 성분을 잘 선택해서 꾸준히 복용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아, 그렇군요. 감사합니다. 선생님, 선생님. 혹시 오래 복용하면 안 좋은 영양제도 있나요?
이거 정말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데요. 비타민 B나 C, 미네랄과 같은 수용성 물질은 좀 과다 복용을 한다고 해도 소변이나 땀을 통해서 체외로 배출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비타민 A, D, 오메가3, 루테인, 코엔자임 Q10과 같은 지용성 물질들은요, 체내에 축적돼서 다양한 부작용을 유발할 수 있으니까 주의해야겠죠. 또 철분제도요, 과다하게 복용하는 경우에는 위장장애나 변비와 같은 부작용이 있을 수도 있고요. 또 철분을 과도하게 섭취하게 되면 간이나 심장에 축적돼서 각종 합병증을 유발할 수 있으니까 치료 목적으로 복용하는 경우에는 의사 선생님과 상담해서 복용 여부와 기간을 의논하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통상적으로 건강한 성인의 경우 1일 철분 권장 섭취량은요, 남성은 8에서 12ml 정도, 여성은 14에서 16ml 정도, 또 임산부들의 경우에는 25에서 40ml 정도입니다.
또 생리를 하는 가임기 여성의 경우에는요, 상대적으로 철분을 과다 복용했을 때 부작용이 좀 덜한 편이지만 남성이나 생리를 하지 않는 여성의 경우는 너무 장기간 고함량의 철분제를 복용하는 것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칼슘제도요, 요즘 뼈 건강을 위해서 많이 섭취하시는데요. 너무 고함량의 칼슘을 장기간 복용하게 되면 고칼슘 혈증이나 과칼륨뇨증 등의 질환이 생길 수 있고요. 신장에도 무리가 올 수 있기 때문에 좋다고 너무 많이 복용하는 것은 피해주세요.
피해주세요. 역시 정확히 몰랐던 궁금증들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해 주시니까 머리에 쏙쏙 들어오는데요. <laughs>
저는 아르미가 너무 똑똑한 질문을 가져왔다고 생각하는데요.
<laughs> 감사합니다. 그러면 저희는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 다음엔 영양제 복용 시간 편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다음 편에 만나요.
만나요.